<laughs> 야, 재밌다. 야, 이거 재밌네요, 여러분들. 그리고 오늘은 미르포 신서버를 가기로 했어요. 난 방제를 바꿀게요. 왜냐면 오늘 여러분들 있잖아요. 제가 원래 하던 서버가 있었잖아요. 그 서버 재미는 이제 그대로 이어가면서 오늘 신서버, 신용 이 서버에서 월 일주일 만에 오, 일주일에 오십만 원. 일주일마, 일주일마다 이제 오십만 원 과금 이제 한도를 정해놓고 랑쯔랑 우레랑 또 유튜브에 그, 음, 이랑 이제 해가지고 캐릭을 키우기로 했어요. 제가 그래서 캐릭을 만들어 왔어요. 뭘로 만들어 왔냐? 쪼로로. 저 신서버에서 전사합니다. 예. 저도 한번 전사 한번 해보고 싶어서 전사합니다. 닉네임 탱글날이요. 이, 이 여기 신용 이 서버에서는 일주일에 오십만 원만 쓸 수 있게 제한을 걸어놨습니다. 왜 일주일에 오십만 원 가지고 뭘 할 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최선을 다해서 대박을 내보도록 해보죠. 모든 조건이 똑같아요. 랑쯔, 우레, 뭐 여러 다 비제이들이 똑같은 조건이에요. 세븐일레븐 쿠폰이 그렇게 알차냐? 엄청 알차. 이게 중소과금 할 거면은 이게 좀 되게 괜찮은 게 뭐냐면 이게 오만 원짜리 쿠폰에서 구글 용의자료 상자 주지, 소환권 주지, 그리고 또 무공비급 복상자 주지, 구글 정령서 복상자 줘. 십만 원짜리 또 준단 말이야. 그러면 여기에 이제 이걸 주는 거야. 이렇게를 주면은 이거를 이제 까볼 수가 있는 거야. 내가 일단 하는 거 먼저 봐봐. 그럼 이거는 좀 필수란 말이지. 지금 문자가 왔기 때문에 입력을 해볼게. 근데 하나하나 입력을 해야 되는 게 뭐지? 됐어요. 됐어요. 뭐뭐 주는지 봐봐. 얘들아, 나 그거 어, 입력해서 어디다가 내 거 어디 갔냐, 수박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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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, 여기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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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아, 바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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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보. 자, 이렇게 받아요. 자, 받습니다. 보이죠? 아, 까먹고 있었어. 이렇게 받는 거야, 이렇게. 이, 이 패키지. 그럼 이제 내가 뽑, 뽑으면 된다.
이러면 총 몇 개냐? 이렇게 됐을 때 비늘 세 개밖에 안 되고 정령 구십오 개, 무공 구십오 개, 재료 소환권 구십오 개. 여기서 대박 나야 돼요. 여기서 쪽박 나면 그냥 끝이라고 보면 됩니다. 그냥 망한 거야. 보감 봤을 때 보감에다 기간 한정에다가 얘네를 넣을 수가 있어요. 그럼 명중 십 퍼센트 오르죠? 그만 없어요. 등록해. 아, 등록해. 그럼 명중 십 오르고 치명도 십 올라요. 해피도 십 오릅니다. 어, 삼월 삼십 일이면 없어지긴 하는데 저건 사실 소환권 때문에 샀다고 보면 돼요. 안 끼고요. 근데 저 낄 수 없어요. 전 무조건 보감용이에요. 아! 박는 게 아니야? 끼는 거야? 그럼 미리 얘기해줬어야지. 어떡해. 다 넣었는데. 나 이거 넣는 건지 몰랐는데. 이미 넣어버렸는데. 그럼 어떡해. 망했어? 다 넣었는데. 그래, 그러면 뽑아서 만들자. 뽑아서 만든다 생각하고. 저거 왜 보감에 넣어놓은 걸 몰라요. 이미 넣었어요. 난 저거 차는지도 몰랐는걸? 그럼 어떡해? 다시 할까? 다시 키울까 그러면? 그럼 몇 시간 동안 했는데 또 다시 키운다고? 일단 뽑, 뽑아보더라도 봐. 알았어. 일단 무거운 비급서 먼저 뽑아볼게요. 나 엄청 지금 중요하니까. 아, 머리 아프다. 아, 미리 얘기해주지. 비나이다. 비나이다. 아, 그거를 박아버렸어요. 착용을 안 하고. 어? 빛만, 빛만 나자, 빛만. 그냥 빛만 나자, 빛만.
Nope.
무공서는 의미가 없다고? 아, 다 좋지. 나오기만 하면. 그냥 아무거나 다 나와줬으면 좋겠다. 다 잘 나오면은 새로 안 키워도 되잖아. 아, 빛이 안 난다. 한 뽑는 거마다 빛이 나주면 그랬지! 빛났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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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빛났어요, 여러분. 빛났어요, 빛났어요. 아, 아니야, 무조건. 광풍창? 광풍창, 광풍창 먼저. 광풍창!
Nope.
아, 빛이 안 뜨나. 어, 지금 제가 박아선 안 되는 영웅 액세서리를 보감에 넣어버렸습니다. 그 보감에 넣은 거를 검색수 세트 보감 박았다고 해서 왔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, <laughs> 여기서 뛰어가지고 다시 안 켜도 되도록 일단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... 아니 구만 원도 구만 원인데 어, 빛이 하나도 안 난다. 아, 떴다! 빛났다! 아, 제발 빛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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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빛나다. 여기서 영웅 나와야 돼? 희귀 나와야 돼? 이거 진짜 한 천년 만에 찾아온 빛이에요, 지금. 영웅이 나와야 돼? 영웅 안 나오면 다시 키워야 돼? 설마? 아, 제발 빛나다, 빛나다. 나 일단 오픈할게. 아, 씨, 제발, 제발, 제발. 아, 나왔다!
뭐야?
가죽 나왔다! 가죽 나왔다!
이게 나온다고?
Yes, yes! 어?
누나 이거
나왔다니까!
그 나왔으면은 뭐 다른 패키지를 사야죠.
아, 오케이. 일단은 나, 나 정령 마저 뽑아볼게.
음, 네.
우후! 우후! 디코에 자랑하고 올게.
야, 너네들 방송 취소한 거 맞지?
아,
야, 나리.
<laughs> 저 가죽 비었습니다.
아니 근데 저거 만들 수 있나요 지금?
<laughs> 부럽죠?
못 만들 것 같은데 저거?
<laughs>
아니 방송 키고 한 거 맞- 방송 키고 한 거 맞냐고.
네, 지금 방송 끼고 계세요.
예, 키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무도 안 가지셨나요, 지금?
나리 누나 좋아하지 마요.
<laughs>
어차피 그거 못 만들어요.
왜 못 만듭니까? 만들 수 있습니다.
누나 영웅학습 보감에 누나 영웅학습 보감에 박은 게 더 큽니다 지금.
뭐라고?
누나 영웅학습 보감에 박은 게 더 크다고요.
아니야, 괜찮아. 영웅 방어구 날이니까 까불지 마십시오.
가 나오면.
자, 이제 나 정령 뽑으러 갈게요. <laughs> 야, 재밌다. 야, 이거 재밌네요, 여러분들. 이게 뭔가 느낌이 있잖아요. 나만 가, 나만, 나만 가졌다는 생각에 되게 신난다. <laughs> 야, 뭔데 이렇게 신나냐? <laughs> 어, 알았어, 알았어. 일단 여기, 여기도 마저 뽑아볼게. 와, 저게 나오냐. 미쳤다, 그치? 나리에게 행운을. 붉은색 한 번만. 어, 빛났어, 빛났어, 빛났어. 여러분들 빛이 났어요, 빛이 났어요, 빛이 났어요. 빛이 났어요, 빛이 났어요. 이게 빛이 파란 빛이냐, 빨간 빛이냐, 요 차이거든요. 빨간 빛. 한번 뛰어봅시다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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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만 더! 아, 돈이, 돈이, 돈이. 한 번만 더 빛을. 어!
여러분들 또 빛이 났어요. 또 빛이 났어요. <laughs> 야, 빛 하나에 이렇게 막 심장이 있죠. 막 두근두근대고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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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힘을 한 번만 주세요. 아, 폭점이 나왔는데?
세팅을 경험치 세트도 제대로 할 수 있을지. 레벨은 과연 초반에
아, 야, 또 빛났어, 또 빛났어. 야, 또 빛났다, 또 빛났다. 야, 빛이 세 번째야 지금. 연속적으로 세 번째야 지금. 어? 보여 지금?
영웅이 떠야 된다니까 영웅이.
야, 영웅이 안 뜨더라도 지금 이렇게 빛나기도 힘들다니까. 알지?
뭐 어려 누나만 안 그랬던 거야. 다 잘 되던데 다른 사람들은.
여러분들 다 같이, 다 같이 기도하셔야 돼요. 비나이다, 비나이다. 행복 미르포 사랑합니다, 위메이드. 한 번만!
야, 영웅 떴어?
예! Yes! Yes!
웨비나 일 티어. 오케이 좋아.
야, 나 위에 갔다 올게. 나 위에 갔다 올게.
전설 일 티어.
위에 갔다 올게. 위에 갔다 올게.
아, 뭐야?
오늘
안녕하세요.
어, 나리는 뭐야? 어, 거의 밑장빼기 느낌인데 지금.
<laughs> 영웅 정력 뽑은 날이었습니다.
와.
<laughs>
팔 수 있어 이거? 이거 팔 수 있잖아. 못 팔아요.
아니 뭐야?
<laughs>
와, 운 진짜 완전 잘 나오는 거라는데?
비나이다, 비나이다. 한 번만 더 샤오샤오 내려주기 비나이다. 하나님께 비나이다, 비나이다. 지금 너무 잘 되고 있습니다. 이대로만 쭉 가시기를. 비나이다. <laughs> 비나이다. 빛 한 번만. 아, 빛이 사라졌다. 어떡하냐. 밝은 빛. 아, 어떡하냐. 빛. 아, 어떡하냐. 빛이 나와줘야 되는데 빛도 안 나와준다. 큰일 났다.
나리 이노미님 별풍선 백 개 텐션업.
와, 또 빛났어. 이놈 백점.
키키키키으.
지금 이제 끝을 보는 거예요, 지금. 어? 또 올라가서 약 올릴 수 있어요, 여러분들. 제발!
귀찮은 건 싫은데.
아, 아, 호, 아, 호롱이 나왔어, 호롱이.
그냥 놀면 안 돼?
호롱이가 왜. 아.
몬스터는 사냥 위주로. 뭐 처음부터 정할 건 아니기 때문에.
몬스터 공격 피해 증가?
예, 그 받는 거랑 다 싹 다.
사냥 경험치도.
예, 그치.